안녕하세요, 정효영입니다. 아, 오늘은 서브에 대해서 한번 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서브에는 이제 기본적인 서비스 세 가지를 오늘 말씀드릴 건데, 어, 첫 번째는 빠르게 넣는 스트로크 서브, 두 번째는 빠르게 넣는 커트 서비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빠른 횡회전 서비스. 어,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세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에서 나올 수 있는 제일 기본적인 서브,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탁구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어, 이 서브를 마스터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서브이기 때문에 마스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립이 항상 그립을 엄지와 검지로 라켓, 두, 라켓을 잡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중지, 아, 중지로 라켓을 걸쳐주시면 됩니다. 어, 어, 이제 선수들에 따라 <clears throat> 이렇게 넣는 선수도 있고 이렇게 넣는 선수도 있고 이렇게 넣는 선수도 있는데, 어, 안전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런 그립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어, 꽉 잡을 수 있고 손목을 사용하기 쉬운 그립이 좋겠죠? 어, 첫 번째 서브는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스트로크 서브입니다. 기본. 맨 처음에 이제 당연히 토스 연습부터 하셔야 되겠죠? 토스가 이렇게 당겨지거나 멀어지면 안 되고 항상 손바닥을 핀 상태에서 너무 심하게 뒤로 당기면 반칙이니까 주의해 주시고, 항상 서비스 넣고 서비스 넣을 때는 자세를 낮춰주시고요. 낮춰주시고 빠르게 빠르게 넣을 땐 당연히 어, 위에서 이렇게 넣는 것이 아니라 떨어졌을 때, 떨어질 때 어, 스트로크를 넣어주시는 게 좋죠. 그리고 스무스하게 이제 물가에서 물수제비 아시죠? 물수제비. 어, 물수제비를 하듯이 이렇게 얇게 스무스하게 공이 낮게 스무스하게 가게끔 어, 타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임팩트를 하는 힘이 너무 밑으로 뜨면, 아, 밑으로 누르면, 밑으로 누르게 되면 뜨기 때문에 항상 앞으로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처음에는 네트에 걸려도 괜찮아요. 어, 네트에 걸려도 괜찮기 때문에 일단 낮게 어, 넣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너무 뭐 네트에 걸리지 않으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감이 오지 않으니까 네트에 걸려도 좋으니까, 이렇게 네트에 걸려도 좋으니까 자꾸 이렇게 어, 낮고 빠르게 넣는 어, 연습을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빠르죠? 생각보다 음, 낮고 빠르게 가게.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기본이죠. 어, 기본입니다, 이게. 어, 서브, 서브의 이제 제일 기본. 제일 쉽게 득점할, 가장 쉽게, 어, 득점할 수 있는 서브가 이 빠른 롱 스트로크 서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임팩트. 항상 서비스 넣을 때 막 폼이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손목과 하완을 이용해서 타구해줍니다. 손목과 하완을 이용해서 타구해줘야 되는데 라켓 그립이 견고해야 돼요. 이게 라켓 그립이 견고하지가 않으면 절대 안정된 타구를 할 수 없습니다. 항상 견고하게, 라켓은 견고하게 잡은 상태에서 타구. 평상시에는 조금 토스할 때는 헐렁헐렁하게 잡았다고 해도 타구하는 순간만큼은 견고해야 됩니다. 막 힘이 들어가가지고 하완이 긴장이 되면 안 되고, 긴장이 되지 않을 정도만 꽉 잡아서 어, 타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긴장이 너무 많이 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서브입니다. 두 번째. 어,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적인 음, 커트 서브죠. 어, 커트 서브인데, 커트 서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누구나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면을 어, 무서워한다는 거죠. 이렇게 무서워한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그대로 일자로 나가줘야 되는데 가다가 이렇게 밀어 넣는 건데, 밀어 넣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공을 묻혀줘야 된다는 표현, 어, 공을 긁어줘야 된다는 표현인데, 이게 도저히 긁겨, 긁어지지가 않고 묻혀지지가 않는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회전 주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혼자. 어, 혼자 이렇게 회전 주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 이것도 감각이죠, 감각. 맨 처음에, 맨 처음에 탁구 배울 때 이렇게 볼 트래핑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어, 이게 볼 트래핑 연습을 하는데요. 어, 이 볼 트래핑 연습처럼 혼자 이렇게 회전 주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거, 이거를 공을 묻힌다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이렇게 공을 회전시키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음. 이 연습을 항상 이제 커트가 잘 안 깎이시는 분들은 어, 이 연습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죠? 좋습니다. 어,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그 선수들 보면 맨날 서브 넣기 전에 막 이렇게 공을 묻혀보죠? 어, 묻혀지는지 안 묻혀지는지. 뭐 라켓 감각을 익히는 것도 있지만 어, 묻히는 감각을 익히는 겁니다. 어, 자세는 똑같고 라켓 든 상태에서 그래도 타가, 타구해 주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공을 긁어줘야 되죠. 어, 긁어줘야 되는데 어, 여기서 뭐 사람마다 다 틀려요. 아, 사람마다 다 틀린 게 아니라 누구는 손목을 사용해라, 누구는 그냥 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둘 다 맞는 말이지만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손목을 사용해서 치는 거는 회전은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불안합니다. 어, 타구할 때 불안해져요, 좀. 근데 회전은 당연히 많이 먹죠. 선수들 같은 경우야 뭐 워낙 연습을 많이 해서 이거는 어떻게 손목을 사용해도 공을 이렇게 맞추고 칠 수가 있지만, 생활체육 분들은 이제 연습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손목을 사용해서 한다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나. 그러니까 손목을 사용하는 건 맞지만 이렇게 과하게 손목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손목과 하완에 연결된 이 부분 팔목을 이용해서 같이 해줘야 된다는 거죠. 어, 손목과 어, 하완에 연결시켜서 어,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맨, 맨 처음에는 이제 자세만 이렇게 자세를 잡고 다 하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이 손목과 하완을 사용하는 이 감각부터 익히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익히는 게 좋고, 이 감각을 익히신 후에 자세하고 모든 거를 이제 종합해서, 어, 자세하고 종합을 해서 자세하고 종합을 해서 서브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횡회전 서브죠. 당연히 포핸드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제일 기본적인 서브죠. 어, 포핸, 반회전 반커트라고도 하고, 어, 횡회전이라고도 하고, 뭐 용어는 많은데, 어, 일단 기본적인 포핸드로 공을 돌리는 서브죠. 옆으로. 어, 공을 옆으로 돌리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커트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당연히 회전을 줄 수가 없겠죠. 이 묻혀서 이렇게 회전을 주는, 줘야 뭐 공이 돌아가는데, 어, 이게 안 되면 공이 돌아갈 수가 없죠. 묻히는 각을 모르면 그냥 이렇게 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밀게 되죠. 이렇게. 어, 제일 이제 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니, 연습 이제 제일 서브를 못 넣으시는 분들이 제일 공통점이 이렇게 공을 묻히질 못하고 민다는 거죠. 어. 예, 공을 민다는 건데, 어, 공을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항상 아까 여기서 제가 이렇게 보여줬다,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공을 묻힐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지금 공 휘는 거 보이시죠? 어. 스핀 먹이는 거 보이시죠? 어. 이 스핀을 먹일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스핀을 먹, 먹여서 돌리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감각을 익혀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건 얇게 만다든지, 지금처럼 이렇게 얇게 만다든지, 너무 두텁게 맞는다든지 그게 아니라 두, 두텁게 맞으면서도 이제 묻히는 감각, 이것도 뭐 공통적으로 이제 회전을 주는 방법을 터득하면 예, 알 수밖에 없습니다. 감각이 똑같기 때문에 어, 이 러버의 마찰력을 이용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상태에서 항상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손목과 팔, 팔목의 이 감각을, 공을 묻혀주는 감각을 익히신 다음에 하시면 훨씬 쉬우실 거예요. 일단 근데 이게 꺾여야 되겠죠? 당연히 손목이. 어. 다른 분들이 뭐 많이 설명해 주셔서 네, 그 디테일하게 뭐 다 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이 손목을 내린 상태에서 묻혀야 되는데, 이 스윙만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스윙만 흉내내면 안 되고 공을 이, 묻히는 이 감각을 익혀야 된다. 어, 이 감각을 익히지 못한 상태에서 스윙 연습을, 서비스를 해봐야 회전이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항상 이렇게 손의 감목, 손목 감각, 어, 백스윙을 했다가 손목 감각으로 넣어준 다음에 이것도 자기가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서 종합적으로, 음, 종합적으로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완벽하게 이제 하면 좋겠지만 처음에는 감각 연습부터 어, 공을 낮고 빠르고 어, 묻혀주는 거, 그리고 폼하고 같이 자세하고 같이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지만, 그래서 이렇게 공을 이렇게 회전 준다 그러죠? 이렇게 회전 주는 거. 음. 이런 것들을 그냥 축구 선수들도 그냥 혼자 공을 가지고 놀듯이, 농구 선수들도 공을 가지고 놀듯이, 뭐 탁구 선수들도 당연히 이렇게, 어. 회원분들께서도 이런 감각 연습을 해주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혼자 이렇게 공을 가지고 놀아보시고 이렇게 회전을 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혼자 서브 연습할 시간이, 탁구장에 나올 시간이 없으시다면 집에서라도 항상 이렇게 회전 주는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감각이기 때문에 음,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연습을 통해서 이 묻혀주는 감각을 익히시기 바라겠습니다.